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합판 및 마루제품 등 건축용 자재 제조, 목재무역, 바이오에너지 사업. 이건산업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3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3%, 비용의 증가율은 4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증감을 반복해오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6.2%, 당기순이익률은 1.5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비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, 시공비 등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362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3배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저조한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130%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87%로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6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43.7%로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연속 배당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1.6%입니다. 이상 이건산업이었습니다.